인생 이런 노래예요. 내가 부르니까 우리 아버지가 놀란 거예요. 우리 엄마, 어, 여보, 여보, 저 큰일 났네. 병원에, 병원 데리고 가버려. 가볼 줄 알아. 노래. 그랬던 시절이에요. 근데 그래, 이런 노래 좋아하다가 이렇게 돼버렸어요. 그때부터 책가방 엎고 맨날 레코드 판 만들었거든. 엘비스 프레슬리. 예, 예. 그렇게 또 하나님이 그때 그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내가 가수가 된 거예요. 그때 일반 가수들처럼 이게 가수 돼서 가요를 부른 건 나밖에 없어. 그냥 이런 전통 가요만 하고 나왔다면 오늘의 저는 있을 수가 없어요. 왜? 색깔이 다르니까. 근데 팝송을 하고 했기, 하는 사람 창법이 가요를 하니까 전혀 다르죠. 창법 자체가. 나오는 소리 방향이 달라. 그게 색깔을 드려요. 그래갖고 가요를 하니까. 그래야 제 첫 히트곡이 울려고 내가 왔나 누굴 찾아. 이 트로트 한 사람 같으면 울려고 내가 왔나 이러는데 나는 그건 못해. 울려고 내가 왔나 누굴 찾아 나 여기 왔나 이러니까 히트가 되는 거예요. 그때 당시. 이렇게 부르는 트로트는 없었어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신다고. 영이잖아요. 생각을 주시, 생각으로 주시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오늘 우리 저 목사님도 우리 소강석 목사님 뵙고 우리 박공에서 만나는 것도 다 인연이에요. 인연을 누가 주는 거예요. 내가 만날 줄 알았어요? 내가 소강석 목사님 교회 나갈 줄 꿈이라고 오늘 여기 온다는 거 제가 알고 있어요? 언제 알았어요? 몰라. 다 오게끔 하게끔 만들어 주시잖아요. 우리는 모르게 아우 다 봐 이렇게 보고 너 여기 가 이쪽으로. <laughs> 예, 이게 무조건 순종하면 된다. 예, 따지면 바보예요. 그냥 순종. 예, yes sir. 예, 그리고 믿음, 소망, 사랑 중에도 사랑이에요. 말이 그러지 뭐 쉽지 않아. 미운 새끼들도 많고 그런데 미운 사람도 사랑할 수 정도 돼야 하나님을 우리가 진짜 믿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나도 아직까지 못 해봤는데 그렇게 하려고 그래요, 지금. 네, 그렇게 알고, 자, 여러분, 에, 뭔 노래 할까? 가만히 있어봐. 어? 파트너, 오케이. 오늘 이렇게 만난 우리끼리가 뭐예요? 파트너지. 형제, 자매. 알겠잖아? 오케이, 파트너. 아이, 음, 영어로 파트너예요. 한국말로는 우리 신부끼리. 일이랑 삼백육십오 일 동안 고기 못 지내야 가만 보고 나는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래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려서 우리가 만난 거야. 동심교에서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몸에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 Come on, come on, 더 이상 어떻게 좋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우리 멋진 파트너야. 가만 보고 나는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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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우리 자매님들이야. 오라. 멋있다 정말. 나 이렇게 박자 잘 맞추고 흥겨운 우리 저 형제자매들 처음 봐. 역시 다른데 우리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려서 우리가 만난 거야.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 Let's go, let's go. 더 이상 어떻게 좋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우리 옛날 고고춤 가만 보고 사람 중에 둘도 없는 파트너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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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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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우리 형제 자매님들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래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래. 감사합니다.